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콘서트 다녀와가지고 영, 조금 남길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저는 첫째 날은 플로어석이어가지고 일 층으로 다녀왔고요. 둘째 날은 이 층 여기였는데 너무 재밌게 잘 놀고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잠깐이나마 보여드리려고 남겨봤습니다. 이거는 제 티켓이었고요. 이건 제가 보여드린 티켓 홀더였습니다. 괜찮죠? <laughs> 티켓 홀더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어, 제가 해보고 이거는 쇼츠를 먼저, 먼저 올려가지고 알고들 계실 텐데 알고 계시죠? <laughs> 네, 쇼츠를 먼저 올려서 알고 계실 텐데 이거 제가 구매를 했고 이 파일도 정리를 완료했습니다. 정리를 완료했는데 음, 조금 잘라. 뭐야? 이건 제가 영상을 아마 <laughs> 편집해서 올리긴 할 것 같은데 조금 늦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laughs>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제일 중요한 게 어, 캐렌이었잖아요? 어쨌든 캐렌도 제가 다녀왔는데 트레카를 열심히 구매해봤고요. 이건 트레카는 아니지만 트레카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우선 일 차로 한번 그 캐렌, 캐렌 전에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받아가지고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셀포는 이렇게 있었고 이거 제가 이번에 캐럿랜드 가서 <laughs> 받은 거예요. 진짜 겨우 뽑았어요. 제가 둘, 둘째 날은 쿱스가 나왔고요. 첫째 날은 콘서트장에 도착을 했는데 너무 늦게 도착하는 나머지 <laughs> 일이 너무 늦게 끝난 나머지 못 받았거든요. 그 다음날 정말 천사 같은 분이 저에게 이걸 주셔가지고 저도 다른 걸 같이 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저 정말 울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저 단체 컷은 이렇게 나왔었는데 제가 이걸 먼저 음 어쨌든 구매, 아니, 구매를 해서 없, 없었잖아요. 그래서 캐럿랜드 가서 구매한다고 내가 과연 포포팀이 나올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전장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에 성공을 했고 오늘 그 전장 교환 카드입니다. 어, 진짜, 진짜 보내드린 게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받았나 싶을 정도로 받았네요. <laughs> 어머 무슨 일이야? 짠! 이거예요 여러분. 왜 덤을 많이 주셨지? 어머 세븐틴 스티커로 예쁘게 아이 해주셨네요. 짠! 아 무슨 일이야. 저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제가 아마 올리긴 할 텐데 슬프게도 제가, 제가 정말 둘째 날은 연차여가지고 연차를 내, 내서 캐렌을 갔거든요. 그래서 가서 샀는데 셀포 같은 경우도 이번에 제가 구매를 한 게 있어가지고 그 구매한 것 중에 나와가지고 같이 넣어볼게요. 우선은 혹시가 나왔습니다. 음, 떡! 그리고 후디 그리고 민규랑 짠! 도겸이 저 처음으로, 정말 난생 처음으로 다 모았어요. <laughs> 정말로. 이렇게 트레카 보시면 쿱스, 정한이, 슈아, 먼도니, 그다음에 호시, 원우, 우지, 디에잇, 민규, 도겸이, 승관이, 버논이, 디노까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힙합팀, 보컬팀, 퍼포팀, 힙합 보컬 퍼포. 이건 원래 앞카드인데 제가 그냥 뒤쪽으로 좀 넘겼어요. 이렇게 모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음, 여기에는 정리를 못했는데 아이고, 어, 트레카를 원래 제가 다른 그 파일에 보관을 하는 편인데 이거를 조금 위치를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줄 거라 잠깐만 이건 대기를 하고, 제가 그 캐럿랜드에서 엠디를 구매하고 싶으면은 현장 구매가 있고 현장에서 픽업받는 줄이 있거든요. 제가 상암 때도 그랬고 이번에도 캐렌 때도 그랬고 픽업도를 샀는데 픽업도 정말 없이 땡 하자마자 물품 풀리면 품절이에요. <laughs> 그래서 겨우겨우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것 같고요. 짠! 전 이거 투카포토 샀습니다. 예쁘죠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짠, 이렇게 있습니다. 호시, 원우, 우지, 디, 민규, 번, 도겸이, 승관이, 디, <laughs> 버논이, 디노 이렇게 있고요. 저는 이렇게 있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예쁘거든요. 만약에 위버스에서 구매하실 의향 있으시면 얼른 구매를 하시면 저는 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뒤에 넣는 데가 있어서 슉 넣어주면 이렇게 보이는데 정말 예뻐요. 정말 예쁘고 제가 이거를 원래는 다른 데 넣어주려 했는데 어, 이게 아직 있나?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이거 카메라 구도를 살짝 바꿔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카메라 구도 막 바꾸기. 이렇게 있고요. 우선 이렇게 있고, 어, 이거 좀 이거를 제가 지금 살짝 바꾸고 싶은 게 뭐냐면 다 빼볼까 해서 공기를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뒤에 배경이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이 배경 있는 것만 저기 큰 파일에 빼주려고 지금 빼고 있는 거예요. 남이 찍어준 거지만 예쁘다. <laughs> 그래서 좀 없는 것도 겸사겸사 체크하는 게 이게 좀 더 빠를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이번에 저걸 옮기면서 음 뭐지? 바인더가 조금 여유로워졌어요. 제가 좀 작은 바인더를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그고요. 우선은 이거 먼저, 어머야, 이거 먼저 넣어줄게요. 이쁜걸? 너무 이쁜걸? 이렇게 하면 어? 딱 슈아만 없네? 왜지? 그다음에 쪽지를 찾아서 쪽지에 쿱스, 정한이, 호시가 아니 준이도 없구나. 맞아, 준이가 없어.
이 구오구육주 어디 갔어? 민규 <laughs> 도겸이도 없어. <laughs> 이렇게 정리하면 좀 잘 보여요. 근데 핑크색이라 좀 예쁜데 캐럿랜드. 음, 근데 진짜 저 이거 구매한 거 약간 후회는 안 되는 게 참 이쁘고요. 이쁘기도 이쁜데 보기가 정말 편해요. 괜히 세븐틴 바인더가 아니야. <laughs> 정말 보기가 정말 편하네요. 너무 좋은데요? 저. 자, 캐럿랜드 거를 바인더에 정리해봤고요. 아, 이렇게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요. 오, 보다 보니까 아쉬운데 그래서 이걸 옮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게 된 거예요. 이 말이 길어졌죠? <laughs> 이해해주세요. 다 넣어줄게요. 음, 저 도겸이가 정말 안 나오는구나, 내가. 어, 새삼 느꼈다. 어, 근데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엄마야. 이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걸로. 핑크색 배경이 두 개란 말이죠. 아, 이 느낌도 나쁘지 않은데? 안 넣고? 하다 보니까 이 버전도 예쁜 것 같아요. 심지어 앞 버전이잖아. 이런 건 이렇게 보관을 해주는 게 맛있지. 다 없는 멤버는 계속 없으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네. <laughs> 없는 멤버 계속 없어 왜. 아, 도겸아. 도겸이 없어서 너무 아쉽다. 이렇게 또 반장의 구매 늪으로 빠지는 저입니다. 짠, 이렇게 보관을 해주고 이것도 여기에 같이 넣어줄게요. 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팔로우가 보이고 이거 어! 다음에 만약에 캐럿 포카를 아니 캐럿 <laughs> 또, 또 투어를 도신 우리 세븐틴님들이 끼게 된다면 저는 트레카를 이렇게 모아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네, 트레카 영상도 이번에 분실했고 저 이번에 킹받는 체리님 또 뵀어요. 킹받는 체리님 또 뵈가지고 이번에 럽 진짜 잘 만드셨다. 대단하시다. 저는 이거 절대 못 만들거든요. 짠! 원우랑 승관이가 뽑았습니다. 참고로 뭐지? 어. 캐럿랜드 트레카는 중복만 제, 지금 중복만 제가 이렇게 빼놓은 거거든요. 중복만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많죠. 재미없을 수 있는 영상인데 항상 봐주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정말 꼭 저도 성공하고 싶지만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직 티켓팅도 하지 않았지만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저는 콘서트 또 보러 가고 싶습니다. 그렇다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